네, 남자 중등부 3종 경기 우승자 최지웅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올 시즌 출전한 경기는 모두 우승했어요. 소감 들려주세요.
네. 저 일단 너무 감격스럽고요. 흥태형과 다른 굉장히 잘하시는 분 다음으로 정관왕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기쁩니다.
정관왕 할 거라고 예감이 좀 들었나요?
아니요, 중2 때까지는 제가 중위권에 머물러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동계 훈련 때 되게 열심히 악착같이 하다 보니까 코치님이 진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지만 잘했어요. 네.
<laughs> 오늘 들어올 때 팔을 돌리면서 들어오는 게 인상적이었어요. 어떤 의미였을까요?
팔 돌리는 건 힘든 건 다 저리 가고 좋은 것만 나한테 오라는 뜻으로 살짝 만들어 봤습니다.
뛰는 내내 되게 여유가 돋보였는데 어떻게 그런 자신감이 나오는 거예요?
저는 되게 운동할 때 자신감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로 되게 경기랑 운동을 임하기 때문에 항상 자신감이 넘쳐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선수 같은데 평소에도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나요?
네, 운동할 때도 새벽 훈련이 힘들더라도 아, 오늘만 참으면 돼, 오늘만 참으면 돼 라는 마인드로 되게 열심히 임했습니다.
이제 중학교 3학년 끝나고 내년부터는 고등학생이 되잖아요.
네.
고등부 올라갔을 때 각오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고등학교 가서도 펜싱을 더 집중적으로 하겠지만 수영이랑 다 열심히 해서 최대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최지웅 선수 만나봤습니다.